안녕하세요. 쭈티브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어제 시내에 나가가지고 그 며칠이지? 십이월, 아니 십일월, 십일월 십구일날 시내에 나가가지고 제가 신발을 샀습니다. 나이키 신발이 샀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러분 후기. 이렇게 가격이 세일을 해가지고 오만 구천 원이었어요. 신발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볼게요. 제가 이걸 신었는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다시 <laughs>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찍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여러분 공개드릴게요. 이렇게 박스가 들어있고요. 여러분 어, 안 보이네. 이렇게 박스가 여러분 나이키 박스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신발을 한번 여러분 소개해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이런 종이들은 뺄게요. <clears throat> 일단 이게 제가 발볼이 꽤 넓어가지고 발볼이 좀 넓어가지고 제가 신발을 엄청 느슨하게 묶었습니다, 여러분. 발이 너무 아픈 거예요. 여기 이쪽이 이쪽이 아파가지고 여러분 다시 <laughs> 신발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다 흰색이고 원래 여러분 아, 카메라가 여러분 됐어 됐다 됐다 보여드릴게요. 신발. <laughs> 하하하하. 신발이 원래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다시 볼게요. 아, 했습니다. 신발이 이렇게 나이키 이렇게 무늬 된 데가 흰 색깔로 제가 여기 점점점점 모양이 된 데가 있었거든요. 근데 흰 색깔로 된 데가 이렇게 신어보니까 여기도 흰색이니까 별로 티가 안 나더라고요. 노랑, 아니, 뭐냐, 이, 이 검은 색깔이. 그래가지고 제가 검은 색깔 모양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에 나이키 돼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모양이 똑같이 반대편과 똑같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줄은 거기서 묶어주셨는데 그 <clears throat> 직원분께서 묶어주셨는데 어, 신발을 다시 신어보니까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새 신발이어서. 그래서 엄마가 다시 느슨하게 묶어주셨습니다. 신발 안에는 이렇게 나이키 돼 있고요. 사이즈는 어 여기 안 적어져 있네요, 여러분. 음, 안 적어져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여기 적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봐볼게요. 옆쪽에 여러분 이렇게 줄, 이 줄에 적어져 있습니다. 아, 안 적어져 있네요, 여러분. 괜히 봤네요. 고생만 했어요, 방금. 여기도 적어져 있나? 여긴 안 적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제가 신발, 나이키 신발을 제가 후기를 영상을 찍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시내 가 제가 필라 신발도 있었어요. 제가 필라 신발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 줄로 된 걸로. 근데 하필 여러분 하필 제 사이즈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신발을 못 사고 이 신발을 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면 여러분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